제로 바이크로 왔습니다. 전기 바이크고요. 이쪽이 상대적으로 미래이지 않나. 디자인은 난감한데요.
Perché a me non me lo stupisco di un commento del genere, <laughs> cioè proprio non so.
전기 오프로드 바이크들입니다. 제로를 기억하는 건 저 프레임 때문이죠. 엔진 디자인은 냉각핀이 좀 보일 뿐 어, 역시나 숙제입니다. 제이후안의 브레이크를 사용하고 있나요? 호따 후안인가요? 경찰 바이크로 꾸며져 있는 바이크네요. 귀엽습니다.
Vous n'avez pas une carte, euh, votre carte, là.
이쪽이 익숙한 모델인데요. 이백삼십오 킬로미터, 무게가 만만치 않네요. 트라이엄프를 찾았습니다. triumph 보시죠. 새로운 스피드 트윈 천이백입니다. 디자인으로 봤을 때는 이전에 수평 라인보다 이게 좀 사선으로 내리꽂는 좀 더 역동적인 디자인으로 바뀌었는데 차이가 크진 않습니다. 저는 되게 어색할 줄 알았는데 많이 어색하진 않네요. 하지만 그걸로 상품성이 어, 올라갈지는 모르겠습니다. 기존에 클래식 하면 수평 라인을 좋아하는 분들이 많을 텐데 약간의 사선이 호를 부를지 불호를 부를지 모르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뭐 클래식을 많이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클래식 클래식 하지 않기 때문에 뭐 이런 변화도 괜찮은데 진짜 여기에 돈을 쓰는 분들의 생각은 어떨지 모르겠네요. 요 라인이 보입니다. 이거는 그냥 그대로 수평 라인을 지키고 있죠. 사랑을 못 받고 있는 거 보니 트라이엄, 트라이엄프의 비주류인 오프로드 바이크도 있고 반기통 사백, 스피드 사백입니다. 일본에서 실물들을 봐서 이렇게 지나가겠습니다. 제 바이크네요. 알 모델입니다. 무광의 오렌지도 귀엽네요. 이렇게 예쁜 걸 재공을 해버렸습니다. 트라우마 생기겠네. 발착지성 때문에라도 저는 이 스트리트 트리플 R을 더 탈 것 같습니다. 제 마음을 많이 흔들 거라고 생각했던 비트필렌이 어, 시트고는 더 낮거나 비슷할 텐데 시트의 형상 때문에 발 착지성이 불편해서 어, 지금 타고 있는 바이크를 더 좋아하게 됐습니다. 데이토나 육백육 이렇게 쓰리알입니다.
트라이엄프의 신차가 많지 않아서 그런지 어, 상대적으로 한산하네요. 새로운 클래식 라인에서 수평 라인을 살짝 기울인 그 변화에 대한 반응을 보고 싶은데 어, 지금은 한산한 모습입니다. 여기도 있죠. 이렇게 보면 그 라인 변화가 크게 보이진 않는데 비교해 보면 확실히 보입니다.
Ciao, buongiorno. Non so se già ve l'hanno detto, ok, per il ride test gratuito diamo questa possibilità.
탱크에서 시트까지 각도가 생겼습니다. 이 탱크 색깔 귀엽네요. 이건 구백입니다. 드디어 앉아보고 싶어졌습니다. 구백은 양쪽 다 완전히 평평하게 발이 닿는데 무릎도 굽혀집니다. 아, 이런 바이크를 탔으면 안 넘어졌을까요? 탱크 색깔 예쁘네요. 천이백 타보겠습니다. 천이백은 조금 더 높네요. 하지만 역시나 양발이 다 착지가 되고, 자, 지금 이 클래스, 예, 클래식을 지키면서 변화를 줘야 되겠다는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왜냐면 로얄 엔필드 같은 비슷한 라인으로 따라오는 브랜드들하고는 차별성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저라도 할 것 같습니다. 어떻게 읽어야 될지 모르지만 일른버거라고 읽어야 될까요? 일른버거 카본. 그래서 아, 아이씨인가요? 비엠더블유에 카본을 바른다면 이런 느낌이 될 것 같습니다.
끝이 없네요. 카본을 좋아합니다만 이게 다 얼마인가를 생각해보면 무섭기도 합니다. 구경거리를 굉장히 많이 확보했네요. 돈을 잘 버는 브랜드 같은데요. 이렇게나 많은 바이크를, 아마 이런 고급 바이크를 타는 사람들은 비싸도 카본 제품을 쓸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비싼 브랜드들의 바이크만 있습니다. 비싼 바이크를 많이 볼 수 있었던 이 름버거 카본이었습니다. 드디어 Fantic입니다. Italian 브랜드라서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오프로드가 유명하지만 그렇게 인터넷에서 찾아봤지만 제 관심사는 on-road 바이크죠. 저쪽에 있는 것 같은데 역시 그쪽에 사람들이 많네요. 오프로드 바이크인데 케이티엠의 엔진처럼 보여집니다. 아닐 수도 있고요. 자전거도 홈페이지에서 봤던 걸 이렇게 실물로 보니까 신기하네요. 자전거도 비싸 보입니다. 저건 전기 바이크인 것 같고요. 이것들도 다 전기 바이크일까요? 모르겠습니다. 확실치는 않아요. 랠리 바이크들입니다. 그리고 까발레로 온라인 바이크들입니다. 로드 리걸 바이크죠. 칠백 여기 있네요. 스크램블러 칠백. 야마하의 엠티 공칠 엔진입니다. 씨피투 엔진을 가지고 조금 더 고급스럽게 이탈리아에서 만들면 이런 느낌인 거죠. 저도 앉아봐야 되겠습니다. 일본에서 실물을 본 것 같은데 앉아보지는 못했고요.
이거는 디럭스 모델이에요. 이거 안전자세. 이것도 칠백이고요. 디럭스는 좀 다를까요? Knee grip 느낌이 좋습니다. 스크램블 모델답게 crossbar도 있고요. 어, 시트고도 괜찮습니다. 근데 확실히 유럽 브랜드들은 이 안장의 모양에 크게 편안함을 추구하는 것 같진 않아요. 다들 다리가 길어서 그런가? 이 정도 시트고면 다 봐야 되는데 다리가 넓게 벌어져서 뒤꿈치가 살짝 뜹니다. 다리 길이가 또 아쉽죠. 까발레로 칠백으로 지금 라인업이 디럭스도 있고 트래블도 있고 이쪽이 확실히 장사가 되는 것 같습니다. 검증된 엔진이니까요. 저 엔진으로 더 재밌는 패키지를, 더 매력적인 패키지를 만들어내면 장사가 될 수밖에 없죠. 트래블이라는 어드벤처라기보다는 스크램블러인 것 같습니다. 큰 차이는 못 느끼겠고요. 바가 좀 다르네요. 조금 더 편안할까요? fantic을 이렇게 둘러봤습니다. 저 씨피투 엔진을 가진 모델만 관심이 있고 다른 것들은 뭐 이건 오백이네요.